안녕하세요. 1분 닥터 조재호입니다. 오늘은 허벅지에 지방흡입을 할 때 근육량이 많은 분과 근육량이 적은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근육량이 많은 분들의 경우에는 지방흡입을 하여도 슬림해질 수 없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오늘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물론 허벅지에 지방이 많은 분은 많이 슬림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근육이 많고 지방이 적은 분들은 절대적으로 슬림해지는 크기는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지방은 흡입해낼 수가 있지만 근육을 흡입해낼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지만 허벅지에서 적정하게 빼야 될 곳을 빼고 남길 곳을 남기고 바디라인을 잘 다듬는다면 시각적으로는 많이 슬림해 보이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허벅지에 근육이 많고 지방량이 적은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이 슬림한 바디라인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1분 완성, 1분 닥터 조재호였습니다.
예뻐지고 싶어? 바비톡에게 물어봐. 뷰티는 바비톡.